미래경제와 투자의 맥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세계적 석학들과 공신력 있는 국제기구들의 미래 예측을 분석하고 검증을 해서 글로벌 성공 투자의 맥을 짚어내는 강의입니다. 이 시리즈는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시에 유튜브에 있는 엘비에이 씨엔피 채널로 들어오시게 되면 시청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유튜브 화면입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검색어를 명품 경제학이라고 치시게 되게 되면은 지금 보이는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빨간 화살표 부분에 사람 캐리커처가 있지요. 이 사람 캐리커처를 클릭하시거나 그 옆에 있는 글자 엘비에이 씨엔피 명품 경제학이란 글자 있죠. 채널명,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채널로 들어오셔가지고 수백 편의 강의들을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시리즈의 오늘 주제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일본의 주택시장이 그동안 어떻게 흘러왔고 오 년 동안 또 앞으로 오 년 동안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또 더 장기적으로는 이천오십 년까지 일본 주택시장이 지금 현재 지구촌에서 가장 초고령화가 되어 있는 초고령화 일 위 국가가 일본이죠. 일 퍼센트 성장의 초고령화 사회. 그 일본의 주택시장이 이천오십 년까지 장기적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를 합리적으로, 과학적으로 공신력 있는 국제 그 경제연구소를 통해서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화면은, 어, 작년 이천십사 년 오월서부터 올해 이천십오 년 사월까지 딱 십이 개월, 일 년 동안의 일본의 주택가격 통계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그래프가 촥 우상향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무려 일 년 동안 십이 개월 동안에 일본의 주택가격이 십육 점 칠팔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경제는 일 퍼센트 성장했는데 저성장 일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이 초고령화 사회에서 어떻게 주택가격이 십육 점 칠팔 퍼센트가 상승하겠습니까? 인구론자들이나 종말론자들, 그런 사이비 경제를 논하는 사람들 생각으로는 있을 수도 없는 얘기죠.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아베노믹스의 무제한 양적 완화 때문이죠. 그 뭘로 양적 완화했습니까? 일본 중앙은행에서 돈 무제한 찍어가지고 시중에 풀었죠. 그러니까 주택가격도 초고령화 일 퍼센트 성장 경제도 십육 점 칠팔 퍼센트씩 오르더라는 겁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이것이 화폐경제입니다. 이번에는 기간을 확대해가지고 지난 일 년이 아니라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 현재까지 오 년 동안에 일본의 주택가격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의 제일 왼쪽, 이제 이천십 년부터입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는 일본의 주택가격이 지수 구십오에서 구십구 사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파동으로서 박스권 안에서 변동을 하고 있지요. 박스권 안에서 오 년 동안. 이 얘기는 지금 일 퍼센트 성장을 나 영 퍼센트대 성장을 하더라도 주택가격이 붕괴되지 않고 횡보하고 있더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지요. 그러다가 빨간 화살표 부분을 보시게 되게 되면 이게 이천십오 년 올해 일월서부터입니다. 정확하게는 작년 이천십사 년 십이월부터입니다. 십이월부터 갑자기 그래프가 확 솟기 시작하죠. 가격 상승률이. 이천십삼 년 일월서부터 아베노믹스를 채택해서 무제한 돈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 풀기 시작한 것이 먼저 일본의 도쿄 증시로 올라가가지고 도쿄 증시를 갖다가 폭등을 시켰고, 그 다음에 도쿄 증시가 폭등한 이후에 돈 풀기 시작한 시점서부터 이 년 이후에 작년 십이월부터 부동산 가격이 후행적으로 도쿄 증시가 선행했고, 그 후행적으로 이 년 만에 도-, 일본 전체 부동산 가격이 지금 폭등을 한 겁니다. 그래프 보시죠? 수직으로 팍 지금 튀어오르고 있는 거.
화폐량을 중앙은행에서 증가시키게 되게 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이 주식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주식시장이 일, 이 년 상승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후행적으로 다음에 상승하는 시장이 부동산 시장입니다. 일본의 지난 오 년 동안 통계 그래프가 이거를 입증해주고 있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올해 이천십오 년 삼 분기서부터 이천이십 년 또 이천오십 년까지 일본의 주택가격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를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측 자료는 제가 한 것이 아니고요. 트레이딩 이코노믹스라고 아주 세계적인 민간 연구소입니다. 지구촌의 모든 국가의 경제를 매일매일 연구해가지고 공, 공표를 하는 아주 세계적인 민간연구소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사이비 사기꾼 전문가들처럼 지 혼자 집에 앉아가지고 공공연구소, 공공경제연구소라고 집에 앉아가지고 혼자 일 인 회사에서 사기꾼들이 하는 헛소리하는 그런 기업이 아닙니다. 지구촌의 모든 국가의 경제 통계를 전부 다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관리하고 연구하고 분석하는 세계적인 민간연구소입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일본의 주택가격의 주택가격 지수를 보게 되게 되면요. 어, 원래 이천십오 년 삼 분기에는 지수가 저번 지수보다 백오보다 상승한 백육이고요. 그 다음에 올해 사, 사분기에서는 백육에서 백십일로 대폭 상승을 합니다. 주택가격이. 올 사, 사분기에. 그리고 내년 이천십육 년 일, 사분기 때는 백십삼으로 조금 상승을 하고, 내년 이천십육 년 이, 사분기에 백십육으로 다시 상승폭을 확대합니다. 그리고 요게 정점입니다. 요게 정점. 즉 일본의 주택가격과 일본 도쿄 증시의 아베노믹스의 효과가 언제까지 지속되느냐? 내년 이, 사분기 유월까지 지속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내년 유월 이, 사분기까지. 그때 되게 되면은 더 이상 아베나 일본 정부가 이천십삼 년부터 풀어왔던 것처럼 지금처럼 계속 무제한 돈을 찍게 되게 되게 되면은 일본 엔화가 가치가 폭락을 해서 종이짝이 되니까 더는 못 찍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양 효과가 내년 이, 사분기 때 끝이 나고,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 년 또 길게는 이천오십 년까지 이 내년 이, 사분기 백십육에서 백십사, 백십사로 이천이십 년과 이천오십 년에 비슷하게 이제 보합선 유지가 돼가는 거죠. 이천오십 년까지. 이게 일본의 주택가격 예측 모델입니다. 아마 거의 유사하게 펼쳐질 겁니다. 자, 그럼 이 통계를 보고 우리가 첫 번째 뭘 하나 알 수 있느냐? 저출산, 초고령화, 그 다음에 일 퍼센트 성장이나 영 퍼센트 성장하는 나라. 일본은 이천오십 년까지 계속 일 퍼센트나 영 퍼센트 성장한 나라입니다. 국제보고서 전부 다가. 그런 나라에서도 이천십육 년 이후에 추가로 돈을 더 찍지 않더라도 그때까지 풀려있는 돈만 갖고도 이천이십 년, 이천오십 년에도 주택가격이 하락 안 하더라. 계속 보합선을 유지해 가더라. 이 얘기입니다. 인구론자들, 종말론자들, 일본 사례 들면서 거짓말하고 있죠. 고령화 사회 저성장 펼쳐지게 되게 되면은 집값 폭락한다고. 지 혼자 소설 쓰는 거예요. 그건 경제인도 아니고 경제학자도 아니고요. 사기꾼들이 그거 대중을 현혹시켜갖고 공포를 팔아갖고 지 책 팔아먹고 강의 다니면서 강사로 수입 얻어갖고 먹고 살라고 대중한테 사기치는 거예요, 그거. 걔네들은 경제인도 아니고 경제연구소도 아닙니다. 이 Trading Economics 같은 데는요, 그 우리나라의 그 사이비 인구론자들 경제연구소보다 조직이 천 배, 만 배 더 큰 조직이고 세계적인 조직입니다. 수천 명이 고용돼갖고 매일매일 전 세계 경제를 분석하는 이런 공신력 있는 국제경제연구소를 통해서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통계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요, 신규 주택 착공하고 건설 수주량을 보게 되게 되면요, 신규 주택 착공이 이천십육 년 일, 사분기 삼 점 육칠을 기반 해가지고 그 이후로 이천십육 년 이, 사분기 이천이십, 이천오십 년까지 이천오십 년에 마이너스 영 점 사구까지 마이너스로 전환됩니다. 특이한 점은 이천이십 년에 지수가 십오로 그 전에나 다른 지수보다 훨씬 높죠. 이천이십 년쯤에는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쯤에 월드컵인가 또 일본에서 개최하죠. 그 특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건설 수주량을 보게 되게 되면은 내년 이천십육 년 일, 사분기부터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팔, 이천이십 년에 마이너스 칠, 이천오십 년에 마이너스 칠로 건설 수주량은 내년부터 계속 팔 퍼센트, 십 퍼센트가 하향 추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주택가격은 이천이십 년에도 이천오십 년에도 계속 보합세를 유지하죠. 하락하거나 반토막 나거나 폭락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주택 소유권 비율 한번 보십시오. 자가, 한국말로는 자가주택 비율이죠. 자가주택 비율. 자, 이천십오 년 삼 분기에 육십이 점 일팔에서 그 다음 이천이십 년에도 육십이 점 육오, 이천오십 년에도 육십이 점 구육, 계속 육십이 퍼센트대를 동일하게 유지하고 있지요. 자가주택 보유율. 인구론자론이나 종말론자들 얘기하는 것처럼 초고령화 사회가 되게 되게 되면은 젊은 사람들이 돈이 없어갖고 집을 받아줄, 사줄 사람이 없으니까 집값 폭락한다는 얘기가, 자가주택 보유도 안 하고 폭락한다는 얘기가 이 일본 그래프를 보게 되게 되면은 생 거짓말 날조된 소설이었죠. 김일성이 쓴 소설입니다. 이런 걸 보고 여러분들이 경제를 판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일본 경제를 팔아먹는 그 인구론자들 얘기가 얼마나 허황된 거짓말인지 이 통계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 부동산 분석과 예측, 오늘 강의한 내용을 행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베노믹스의 무제한 양적 완화는 부동산 부양으로도 효과가 나타났다. 첫 번째, 초고령화 일 퍼센트 성장하는 일본에서도 양적 완화를 하게 되니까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더라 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 양적 완화를 시작해가지고 부동산 부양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는 이 년이 걸리더라. 양적 완화를 하게 되면 먼저 주식시장이 먼저 오르고 일, 이 년 시차를 두고 부동산 가격이 오르더라 하는 걸 통계 그래프에서 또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아베의 양적 완화, 또 지금 엔저 현상, 그 정점이 내년 이천십육 년 이, 사분기 유월까지다.
그게 정점이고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일본도 돈 더 못 푼다. 왜 못 푸느냐? 더 풀게 되게 되면 일본 엔화가 종이짝 된다. 가치가. 그러면 더 이상 엔저는 중장기적으로 우리한테 걱정할 문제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한국 경제에. 그 다음에 네 번째 결론입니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까지는 일본의 주택가격이 초고령화 일 퍼센트 영 퍼센트 성장을 삼십 년 동안 하더라도 주택가격이 하락 안 하고 폭락 안 하고 반토막 안 나고 보합세가 유지될 것으로 국제기구들이 전망하고 있다. 공신력 있는 국제기구들이. 이 네 가지입니다. 다음 주 제이십구 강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주제는 지금 그리스 사태 때문에 또 메르스 때문에 지금 증시 주식시장이 지금 불안감이 좀 조성되어 있는 상태죠. 오늘 녹화일 현재. 자, 그런데 원래 이천십오 년 그럼 하반기 한국 증시 어떻게 될 것인가? 코스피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거고 적정 지수는 코스피 지수는 얼마일까 하는 걸 제가 또 경제적으로 정확하게 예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